Good morning. 와, 저 아침에 저 어우, 아직 해가 뜨지는 않은데 이 동이 트는 이 모습이, 아침에 벌써 이렇게 산에 오셔가지고 왜 라면을 드세요 오늘?
아, 날씨가
오늘 파티하자 그랬어요. 라면 먹기로.
라면 먹기로 한 날이에요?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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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바다가 육지라면.
아니, 매주 주말에 라면 드세요?
<laughs> 아니, 오늘 오늘 그냥 즐겁게.
아니요.
아, 어느 분이 준비해 오신 거예요?
껍질 여기다.
이거요?
껍질 여기다.
어, 어.
누가 준비했냐면
여기다. 세 분이. 이분이.
아, 그러시구나.
제가 라면 공장을 이번에 차려가지고요.
야. 아, 야.
예, 홍보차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야.
네.
멋지다. 어, 이거, 이거 과자도 있네. 이거 뭐예요?
제가 그냥 있는 과자 잡숴요.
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씨 같은 거 그거야 그때.
아니, 아저씨는 아직도 저기 저, 저 뭐야, 뉴질랜드에서 안 오셨어요?
예, 이제 좀 있으면 와요. 좀 있으면 와요 이제.
아, 참. 혼자 골프 치러 가시고.
다 각자 좋아하는 거 하면 돼.
<laughs>
저는 이것 좋아하니까 산에 오고.
아, 각자 좋아하면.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럼요, 저는 산 좋아하니까 산에 오고.
가만있어. 올해 몇 년째 지금 다니시는 거죠?
저요?
예.
이십 년.
이십 년? 어, 이십 년. 그러면 마흔 살 때부터 다니셨네?
아니, 스무 살.
아, 스무 살. 아, 미안합니다. 큰, 큰 결례를. 아, 아유, 멋있습니다.
스무 살 때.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복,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매일 아침에 오면은, 음, 만나는 분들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어, 멜빵, 이거, 저, 저, 배낭을 맸어요. 왜냐면, 올라올 때 보니까 그 아이젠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내려가다 아이젠이 필요할까봐. 예. 어제는 저 북한산 갔다 왔거든요. 예. 그, 제가 사십 대 초반에, 삼십 대 후반에 C형 간염 때문에 고생을 좀 했잖아요. 그 당시에 저의 C형 간염을 고쳐주신, 아, 제 주치의가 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clears throat> 인연이 참 묘해서 이십오 년 전이죠. 아, 그때 저를, 아, 저의 병을 고쳐주신 의사 선생님하고 이제 저하고 한 살 차이거든요. 거의 친구처럼 지금 이십오 년 이상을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저희 캐나다 집에도, 어, 학교 가셨다가 방문하신 적도 있고, 어, 자주 이렇게 산에도 가고 <laughs> 같이 노닥노닥 됩니다. <laughs> 아, 근데 나는 참 정말 제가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아, 가장 존경하는 요소는, 어, 그 본인의 그 직업의 그 본분에 참 충실한 분이다. 예, 저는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좋습니다. 자기의 본분에 충실하다.
하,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가시는지요? 의사의 본분은 환자를 고치는 거죠. 하, 이분은 또 천주교 신자시거든요. 굉장한 천주교 신자십니다. 집안 내력이. 근데 어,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자녀가 둘이 있으신데 그 아들 딸 전부 다 의사예요. 근데 이제 아들에게는 어려서부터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 예. 의사가 되더라도 너무 돈 버는 데 관심 갖지 말고 의사의 본분, 예, 환자를 생명을 살리는 일에 <clears throat> 아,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하, 다행히 그래도 아들이 응급, 아, 응급외과, 예, 그러니까 외과 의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응급실에서 주로 근무를 하는데, 아, 막 사고로 죽어가는 환자들, 그런 응급한 환자들의 외과 수술을 주로 하는 의사가 됐다는데, 아, 외과 의사 요즘 별로 없잖아요. 일이 엄청 많아서 몸은 되게 힘들지만 그 사람을 살리는 최전선에서 일한다라는 그 짜릿함, 어, 그것 때문에 어, 아주 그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아빠한테 되게 고마워한다고. 그래서 이제 후배들에게도 자주 어, 돈은 천천히 벌어도 되고 그 하여간 직업에 충실한 그런 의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이야기를 하신다고 그래요. 자, 여러분, 저 제가 여러분 한마디 좀 여쭤볼게요. 여러분 직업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여러분 직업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들, 딸이 여러분의 직업을 이어받기를 원하십니까? 아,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는 직업, 아, 엄마 또는 아빠가 애들아 정말 이 일을 하면서 큰 보람을 느꼈단다. 너희도 엄마 아빠처럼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은 어, 여러분이 하시는 일을 대물림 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지금 스스로 하고 계신 일에 대해서 또는 전에 하셨던 일에 대해서 큰 자부심과 보람과, 야, 그 일을 너무너무 잘했다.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clears throat> 지금이라도 그 일을 또 하고 싶다. 뭐 그런 나름대로의 생각을, 안녕하세요, <laughs> 가지고 계시는지요? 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어, 변호사분을 한번 만났어요. 변호사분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오쌤, 의사들은 대부분, 어, 대부분의 의사들은 자기 자식이 아, 의사의 직업을 물려받기를 원하지요. 맞지요? 어, 제가 의사들을 되게 많이 알잖아요. 음. 생각해보면 그래요. 맞아요. 의사들은 어, 이 직업을, 의사의 직업을 자식들이 물려받아 주기를 많이들 희망합니다. 네, 물론 의사의 직업을 물려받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과대학을 들어가야 되니까. 어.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가 된다면 이 의사의 직업을 물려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의사들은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묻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하시는 일 또는 하셨던 일을 물려받기를 원하시냐고요. 근데 이 변호사분이 재미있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저를 비롯한 변호사들은 저를 비롯한 변호사들은 자식들이 꼭 내 직업을 물려받았으면 하고 그렇게 강하게 의사들만큼 의사들만큼 그렇게 강하게 어, 원하지 않는다. 예. 뭐 정의 자식들이 어 아빠 아빠가 하는 일이 너무 좋아 보이고 아빠 나도 변호사 되고 싶어요. 판사 되고 싶어요. 뭐 뭐 아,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오늘은 변호사 얘기. 그렇다 그러면 그건 뭐 <laughs> 자기가 하고 싶다는 거는 나 굳이 뭐 말리고 싶진 않은데, 어, 자식이 아빠의 직업인 변호사를 물려받는다고 그랬을 때, 한다고 그랬을 때, 그래 너 잘 생각했다. 아빠가 평생 이 일을 했는데 정말 보람되고 좋은 일이다. 그러니까 너도 해라. 이런 생각이 없대요. 음, 물론 다는 아니겠지. 변호사에 따라 다르겠지. 음. 근데 많이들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여기서 의구심이 생기지 않나요? 왜 그러지? 변호사 괜찮은데 돈도 많이 벌고. 어, 어, 근데 왜 그럴까? 근데 그 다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 이유가 그렇구나 하고 수긍이 가더라고요. 이유가 뭐냐면, 아, 변호사는, 변호사가 피해자를 변호할 때는, 예, 피해자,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의뢰인이 피해자일 때 그 피해자의 입장에서 변호를 할 때는 나름대로 어, 직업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이 피해자의 억울함을 내가 전문적인 지식으로 풀어줘야 되겠다라는 사명감도 있고 그렇대요. 그런데 <laughs> 피해자를 변호하는 경우는 돈이 별로 안 된대요. 돈이. 예. 근데 변호사가 피해자만 변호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가해자를 변호하는 경우도 많죠. 어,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가해자를 변호할 때 돈이 더 많이 생기죠. 예. 감옥에 갈 사람을 최대한 감옥에 안 가게 해줄 때, 피해자가 감옥 가는 게 아니잖아. 가해자가 감옥 가는 거지. 그럴 때 돈이 더 되는 거죠. 그래서 가해자를 변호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 그럴 때 이 변호사의 임무는 뭐예요? 최대한 피해자의 증거를 무력화시키는 거잖아. 에? 에. 피해자의 증거를 어, 가치없게 무력화시키는 게 변호사의 큰 일 중에 하나잖아요. 솔직히 때에 따라서는 예, 없는 것도 있는 척하고 있는 것도 없는 것처럼 만들고 그런 일 하잖아. 예, 변호사가. 응? 그럴 때마다 그게 이제 직업이니까 하기는 하는데, 하, 그렇게 갖고 이제 가해자를 변호해서 큰 돈을 이렇게 벌고 나면 되게 마음이 씁쓸하대요. 어, 되게 마음이 안 좋대. 야, 내가 이거 양심을 팔아서까지 이렇게 돈을 벌고 살아야 되나? 더 나아가서 이런 직업을 자식에게 하라고 권해야 되나? 예, 심한 고뇌에 빠진다고 합니다. 예, 물론 양심 있는 변호사니까 그런 거겠죠? 예. 변호사 중에 제일 돈을 많이 버는 변호사가 마피아를 변호하는, 예, 마피아단을 변호하는 변호사가 돈을 제일 많이 번대. 이해가시죠? 아, 여러분, 저 우리 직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우리는 왜 일을 하고 왜 우리는 직업을 갖는가? 어떤 직업이 좋은 직업인가? 에? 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 물론 직업의 첫 번째 속성은 돈을 버는 거지만, 그죠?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죠? 자원봉사가 아닌 이상. 예. 그렇지만 어떤 돈을 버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돈을 어떻게 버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어, 의사들은 음, 변호사 못지않게 어쩌면 때에 따라서 더 힘들기도 하죠. 그 과정도 되게 힘들잖아요. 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어? 정말 생명이 죽어가는 그 죽음의 현장에서 최전선을 지켜야 되는 그런 본분이니까. 물론 의사도 의사 나름이죠. 어.
아, 그렇지만 아, 아무리 몸이 힘들고 그래도 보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사들도 그렇겠죠. 뭐 이렇게 그 가장 안전하고 소위 말하는 어, 워라밸이 잘 된 그런 의사들, 뭐 피부과 피부 이렇게 레이저 시술하고 뭐 미용과 관련되는 그런 거는 뭐 시간 딱 되면 그냥 가잖아요. 뭐 응급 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입원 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예. 돈도 잘 벌고 그렇겠지만, 아, 근데 아, 보람은 외과 의사만 못하겠죠. 그죠? 외과 의사만 못하겠죠. 예. 어, 사실 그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늘 힘듭니다. 여러분 직업이 만약에 일요일에 쉬지도 못하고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밤에도 쉬지 못하고 뭐 그런 직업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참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계시는 겁니다. 예, 의미 있는 삶을 살고 계신 거예요. 내가 그만큼 힘들게 뭐를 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산다면 음, 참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이죠. 아, 직업의 그 맨 그 하부 구조에서는 먹고 살기 위한 방편으로 직업을 갖지만, 예, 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된 사람들에게는요, 음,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아, 아, 내가 이 직업을 수행함에 있어서 얼만큼 보람되게 이 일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어, 아무리 허드렛 일, 남들이 생각할 때 정말 뭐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들도 따지고 보면은요, 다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뭐 동네 마을버스를 운전하시는 분, 예, 엄청나게 뭐 어마어마한 직업은 아니죠, 일반적으로. 그런데요, 굉장히 소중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죠. 그죠? 큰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어마어마하게 소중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죠. 아, 그분의 노고가 없으면 누군가는 그 골목골목길을 걸어서 어, 이, 이 추운 날에 막 다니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소중한 일이에요. 예. 의사, 변호사, 판사만 소중한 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보는 많은 뭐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그런 그 직업조차도, 그죠? 굉장히 소중한 일이고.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게 안타까워요. 그래서 커피점에서 커피를 타는, 예? 어, 그런 알바를 하는 그런 그 젊은이들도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소중한 일을 하는 이 직업이라고요. 누군가에게 이 커피 한 잔을 대접함으로써 저분이 하루에 피로가 풀리고 또 다른 사람하고 담소를 나누는데 이게 어, 뭔가 중요한 역할을 내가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이 뿌듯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이다라는 거지, 모든 게.
그런데 그렇게 소중한 일을 하면서 그냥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얼굴의 표정은 화가 잔뜩 나고 불만이 가득하고, 어휴 나는 언제나 뭐 뭐 뭐 이렇게 뭐, 아, 나 그런 거 너무 안타까워. 아무리 작은 일도 사실 생각하기에 따라서 내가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굉장히 보람된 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우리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 우선 첫째, 꼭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그게 절대 좋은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이 된다 그러면, 예? 그런다면 얼마든지 주변에 우리가 하고 있는 작은 일들도 어? 굉장히 소중한 일이 될 수 있죠. 여기서 정말 또 하나 중요한 얘기는요, 우리가 이렇게 어, 작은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소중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 아, 그거 되게 중요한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 내가 그런 대접을 받으려면 뭐 버스 운전하신 분들, 택시 운전하고 뭐 이런 분들도 다 소중하게 생각해주면 세상이 아름다워지잖아. 그죠? 아, 저는 우리 이제 아들, 딸도 제 일을 이제 아들도 이제 물려받고 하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그 심리학을 전공하잖아요. 우리 아들 얘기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또 나는 내가 심리학 공부를 하는데, 아, 어린 아이들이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받은 정신적 충격, 이런 어떤 심정, 나로 인해서 딱 두 명만 인생이 구해진다면 나는 행복한, 정말 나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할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나보다 낫다, 야, 네가. <laughs> 너무 고마워죠. 아, 자, 여러분의 직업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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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来来 일라이 일하는 라이, 행라이 행복한 라이, 즐라이 즐기는 라이, 라이 라이. 안녕히 계세요.